강원도 정선 산지직송 설봉감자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강원도 정선에서 보내드리는 산지직송 설봉감자 판매합니다. 포근포근 파실파실 파삭 완전 분나는 설봉감자입니다. 특히 강원도가 주생산지로서 최적의 기온과 환경으로 재배되어 마음 놓고 권유할 수 있는 감자입니다. 전분 함량이 많아 구우시거나 삶거나 찌시면 파삭한 뽀얀 분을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 비교입니다. 판매 가격 설봉감자 10kg 한 박스 39,000원 무료 배송. 강원도 정선에서 보내드리는 산지직송 설봉감자 10kg 한 박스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